이천이십삼 학년도 이 학기 중간고사 생명과학원 정발고 내신분석 리포트입니다. 어, 이번에 정발고는 이게 혈액형부터, 어, 혈액형부터 사람의 유전 가계도까지 이렇게 시험 문제를 냈고요. 어, 난이도가 그렇게 많이 높은 편은 아니었는데 평균 점수가 많이 낮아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아, 조금 기본 형태의 문제들에서 실수가 많았을 거다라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유전 문제가 워낙 뭐 난이도가 높지 않다라고 해서 쉽다는 뜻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어, 이제 확률 계산을 하는 거니까 경우의 수를 따지는 것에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멈춰지는 문제들이 생기면 시간적으로 많이 어렵습니다. 객관식 이십오 문항이다 보니까 우리가 오십 문제라고 치면 한 문제당 이제 이 분 꼴이기 때문에 어차피 이 문제를 이 분 내에 풀지 못하면 이제 뒤로 갈수록 계속 밀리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부분에서 좀 익숙하지 않은 부분들이 생긴다라고 하면 시간이 계속 흘러가잖아요. 그럼 그거를 붙잡고 있다 보면 또 뒤에 있는 문제를 풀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도 없어지고, 소위 우리 멘탈이 나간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멘탈 부분에서 아, 내가 이게 참 어렵구나라는 생각이 들면 또 탁 막혀서 안 보이는 부분들이 생겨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 연습이 부족했던 친구들 뿐만 아니라 연습을 많이 했던 친구들도 이런 부분에서 한번 딱 막히기 시작하면 문제가 잘 안 읽혀지죠. 뭐 그런 현상들이 복합적으로 나타나지 않았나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인자 연관, 혈액형 연관, 이렇게 연관이라고 얘기하는 염색체, 한 염색체에 여러 유전자가 있는 문제들이 또 다양하게 출제가 되면서 등급 컷은 또 많이 낮아진 걸로 보여집니다. 아, 팔십 점대 후반에서 칠십 점대 중반 정도가 일 등급이 나타난 걸로 이제 판단이 되고요. 그 다음에 육십오 점 정도까지가 이 등급인 걸로, 즉 등급 컷이 많이 낮았어요. 평균이 삼십팔 점이라고 들리는 얘기가 보여지는 걸로 봐서 또 많이 어렵다라고 학생들은 체감상 느껴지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 시험이었습니다. 혈액형은 두 문항이 출제가 됐고요. 이제 혈액형 문제는 아무래도 학원에서나 이런 데서 연습을 다양하게 많이 시켰을 텐데 그래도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 있어요. 그리고 연관 문항이 네 문항 정도 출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연관 문항도 또 네 문항이 출제가 됐고 배점이 높기 때문에 또 이것도 시간적으로 어려움을 많이 느꼈을 걸로 보여요. 아, 우선 대표 문항 분석을 좀 보면요. 어, 혈액형 문제에서도 또 이제 자세한 부분이 들어갔죠. 이제 소량 수혈이라고 하는 부분이 학원에서도 언급은 합니다만 아, 생각보다 많이 나오는 용어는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학생들은 또 너무 또 깊숙하게 생각하기 시작하면 어, 소량 수혈이 뭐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또 의문을 가졌을 경우도 있는데, 그러니까 동일한 혈액형이 아닐 경우에는 이런 표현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걸 언급을 했지만 또 이런 부분에서도 한 번쯤 생각하다 보면 시간적으로 또 흘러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었고요.
그 다음 이십이, 아, 이 번 문항 같은 경우는 이제 응집원, 응집소를 또 미지수로 놔뒀습니다. 물론 학원에서도 이런 연습은 했겠지만 이 미지수가 나왔을 경우에는 이제 응집원과 응집소를 모두 가지고 있는 학생을 딱 골라서 A형으로 놓거나 B형으로 놓고 이렇게 빠르게 푸는 형태로 계속 연습을 시켰는데, 이 부분도 한번 꼬이기 시작하면 또 계속 이제 마음속에 물음표가 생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 번, 이 번의 혈액형에서도 시간이 좀 압박감이 느껴졌던 친구들은 뒤로 갈수록 더했을 걸로 보여요. 뭐 뒤에 있는 문제들은 이제 고삼의 형태들 문제들, 그리고 이제 어, 이런 문제들이 많이 나왔는데, 간간히 좀 정리를 하면요. 우리 유전은 이제 뭐 이번 이천이십삼 학년도 시험을 봤던 친구들이 보는 것보다는 내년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정발고 내신 시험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보지 않겠습니까? 우선 유전을 하나도 공부를 안 했던 친구들이 지금 봤을 때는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잘 모를 수 있겠지만, 나중에 유전을 어느 정도 공부를 하고요. 다시 이 분석 리포트를 보시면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좀 보이실 거예요. 어, 유전이라는 부분은 염색체와 유전자 부분이 있고요. 이 부분은 좀 기본 개념이니까 수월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세포 분열 같은 경우는 크게 두 파트가 돼요. 체세포 분열과 감수 분열을 가지고 그래프, 그 다음에 각 단계, 간기, 전기, 중기, 후기, 말기를 가지고 염색체가 어떻게 분리돼서 이동하는지에 대한 문제들이 기본 형태의 문제라면, 이제 최근에는 그런 문제와 아울러서 이제 좀 난이도가 높은 문제들이라고 해서 이제 핵상, 이엔엔 세포별로 유전자와 염색체를 가지고 유무를 묻는, 즉 오엑스, 있느냐 없느냐를 가지고 대립 유전자와 상동 염색체를 찾는 문제들도 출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걸 숫자로 어, 영, 일, 이, 사 이렇게 해서 감수분열 과정에서 각각의 세포들의 이 각각의 유전자의 디엔에이 상대량을 가지고 매치업을 시키는 문제들도 다양하게 출제가 돼요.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유형들을 일곱 개 형태로 나눠서 학생들에게 각 챕터당 열 문제 가까이를 설명해 주는 편이거든요. 이제 그런 문제들도 좀 어렵게 나오는 편이고요. 시간이 좀 걸리죠. 그것도 많이 연습을 했다고 쳐도 슉슉슉 풀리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 다음에 염색체가 딱 그림이 나와 있고요. 핵형을 가지고 종을 찾거나, 그 다음에 핵상 이엔엔을 찾거나, 그 다음에 상염색체, 성염색체를 가지고 성별을 찾거나, 이런 종상성 성별 찾기 문제들도 있어서 체세포 분열, 감수 분열까지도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근데 그 뒤에 이제 복대립, 다인자, 가계도, 연관까지 나가기 때문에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난이도가 높지 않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쉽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런 기본 개념들에 대해서 본인이 명확하게 갖고 있지 않으면 유전은 난이도가 낮다라고 생각하는 문제들도 한 문제당 이 분 내에 풀기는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연습들이 명확하게 되어야 되는데, 보통 학생들은 수능 특강이나 고삼 학평 수능 기출에서 삼 점짜리 이상의 어려운 문제들을 막 낑낑대면서, 근데 그것도 오랜 시간을 들여서 고민하기보다는 빨리 풀고 답지 보고 아 이런 거야 그러고 넘어가는 형태가 많기 때문에 머리에 쌓인 게 없는 거예요. 어, 공부를 그런 식으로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는 것들을 명확하게 좀 보여주는 시험이었고요. 대표 문항 분석 맨 밑에 보시면 미지수 내는 문제가 많이 등장했단 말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리고 이십이 번부터 이십오 번까지가 킬러인데요. 고삼 학평 문제에 나왔던 복대립과 다인자의 복합 문제. 꼭 연관이 아니어도 이 복합 문제는 이 계산 방법을 명확하게 갖고 있지 않으면 생각보다 시간이 걸려요. 그 다음에 이십삼 번, 이십오 번에는 아, 난이도가 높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다인자의 연관 문제들도 출제가 됐기 때문에 이걸 또 연관 난이도 정도를 제대로 공부하지 않은 친구들은 뒤에까지 손도 못 댔을 거고요. 아, 그런 부분 때문에 평균 점수가 굉장히 낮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 이제 공부를 하려는 친구들은 결국 유전은 이겁니다. 아, 명확한 문제들, 기본적인 문제들에 명확하게 내가 이 개념을 그리고 어떻게 푸는지를 몇 번을 반복해서라도 내 몸에, 몸에 완전히 체화가 돼야 돼요. 어려운 문제를 푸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요. 그게 되지 않는 친구들이 그냥 시간적인 압박 때문에 어려운 문제만 시험 보기 직전에 막 풀었다라고 하면 쉬운 것도 틀리고 어려운 건 당연히 시간 없어 틀리고 이런 상황들이 도미노처럼 일어나기 때문에 어, 이천이십사 년을 준비하는 친구들은요, 어, 좀 빨리 하셔야 돼요. 기본 형태의 공부를 좀 빨리빨리 제대로 해놔야 됩니다. 어, 시험 보기 직전 몇 주 동안에만 문제만 드립다 푼다고 해서 되는 부분이 아니에요. 오히려 시험 보기 직전에는 그게 되어 있는 친구들이 고난이도 문제를 많이 푸는 게 아니라 한 문제라도 내가 이십, 삼십 분을 이걸 서술형이라고 생각하고 그 내용을 내가 가지고 있는 기본 개념에 따라서 어떻게 풀어나가는지를 문제 자체가 통으로 길을 외워야 나중에 변형이 돼도 내가 길을 알고 있기 때문에 변형이 되면 어떤 길을 돌아가야 되는지가 머릿속에 잡히게 되거든요. 어, 그런 연습이 되어야 되지 않나. 이걸 보여주는 그런 극명한 시험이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